지금 외국어 공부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는 공부를 한다고 하기엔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뭐 영어, 일본어, 스페인어 이렇게 합니다.
예. 아, 그러면은 저 일본어 지금 공부하는 중인데 혹시 일본어로 대화하는 거 가능하실까요?
네. 어 제가 한국 사람이랑은 외국어로 안 해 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 어떻게 하죠?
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네. 한국 사람이랑 한국어로 해야지 외국어로 하는 건 좀 좀 안 맞 안 맞 좀 못하겠더라고요.
아, 저는 오히려 더 좋던데요. 모르는 단어 있으면 바로 중간에 한국어로 물어보고.
어 그런 측면도 있겠네요.
예.
네. 근데 저는 예 한국 분들이랑 하면은 저는 대화하는 게 목적이지 언어 공부하는 게 목적은 아니어서.
아니, 선생님이 불편하시다면. 아, 그렇군요.
네.
알겠습니다.
네.
아, 이게 어플이 그저껜가? 그저껜가부터 시작했거든요.
아 네.
이 일본어 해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
네.
갑자기 회사에 일본 사람이 들어와서
오.
서로 영어를 잘 못해갖고요.
아.
영어를 하긴 하는데 나도 한국 콩글리시 발음이고 걔도 막 그 뭐지 Japanese 발음이라 예. 우리가 서로 말하는 이 언어가 같은 언어가 맞나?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요. 예.
<laughs> 혼란스러우시겠다.
예, 그래가지고 제가 어릴 때 애니메이션 같은 거 좀 본 게 있어갖고
네.
듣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됐던 기억이 있어서 예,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.
예.
말하는 연습.
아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거 이거 앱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.
아, 근데 제가 아이디를 진짜 그냥 생각 없이 이따구로 만들어 놔 가지고 일본 사람들이 다 패스해버려요, 그냥.
그러니까요. 와루요 오지상 데스가. 그 방법은 아시죠? 그 뭐지 풍선 사셔 가지고 그 그 하면은 이름 바꿀 수 있 있 있어요.
예. 예. 예, 알고 있습니다.
이거는 꼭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. 와루요 오지상 데스는 아무래도 일본 분들이 에게 좀 부담스러운.
예.
네.
예예. 아, 다 패스하더라고요.
바꾸시는 게.
예.
네?
그래 갖고 아예 일본 분들이 다 패스하더라고요, 그냥.
네. 그쵸.
다 끊어.
누가 하겠어요.
예. 그래 가지고 '아, 안 되겠다.'
네.
싶기는 한데 그래 가지고 주로 인제 매칭 잡히는 게 한국의 인제 젊은 남자분들.
아하.
근데 그분들도 마침 인제 일본어 공부하고 계신 분들 많아서 예, 좀 대화해 달라고 하면은 해 주시더라고요.
아. 네. 그래도 또 기회가 여기는 또 일본 원어민들이랑 또 할 수 있는 그런 장이니까 꼭 아이디 바꾸셔 가지고 또 원어민과도 이렇게 연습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쵸, 그쵸.
실력 그럼 금방 느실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.
아, 진짜 나이 나이 먹고 이거 하려니까 진짜 아 막.
금방 들었던 단어인데 또 까먹고, 또 까먹고 막 이런 게 많네요, 요즘은.
그거 완전 공감합니다. 네. 진짜 공감되네요.
선생님은 그러면 영어하고 일본어하고 스페인어 삼 개 국어 하시는 거예요? 한국어까지 사 개 국어?
쪼끔쪼끔씩이요. 쪼끔쪼끔.
와 진짜 대단하시다.
아니요. 쪼끔쪼끔.
아. 쪼끔쪼끔이라는 게 겸손의 의미일 수도 있어 가지고.
아니요. 진짜 쪼끔쪼끔이에요. 겸손은 아니고.
아. 아 예. 알겠습니다.
네.
예. 아 근데 어쨌든 사 개 국어 하시는 게 대단하시네요.
아니요.
아.
<laughs> 많이 부족하죠. 저도 막 단어 너무 많이 까먹어 가지고 큰일 났어요.
그러면은 외국인 여자친구 같은 거 막 이렇게 사귀는 거 완전히 여유로우시겠네요.
네. 진짜. 아니요. 그거는 이제 언어 능력과는 별개로 제가 뭐 예 제가 뭐 외모가 출중한 타입이 아니어서 그 또 언어 능력과는 별개인 것 같아요.
아 그렇죠. 그건 그 아. 아 그렇습니까.
네. 이렇게 말하니까 또 슬프네요. 네.
예. 아 저는 지금 중국에서 일하고 있는데
어 한국이신데?
아 지금은 인제 설 연휴라서 나와 있고요.
오 네.
평소에는 인제 중국에서 일을 하는데
중국 도시 어디요?
광저우요.
광저우. 아 광저우는 한 번도 못 가봤다. 상하이만 가봤고. 네.
예. 광저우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저도 처음에 중국 갔을 땐 상해- 상해로 갔어요.
오.
예. 상해로 가서 한 삼 년 일하다가 광저우로 와 가지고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.
멋있다. 네.
근데 저는 국제 결혼했어요, 여자친구 중국 사람하고.
오. 축하드립니다.
근데 진짜 谢谢도 모르는 상태에서 눈만 맞아 가지고 서로
오. <gasps> 진짜 와 대단하다.
그래 갖고 진짜 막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, 여자친구 만들 때.
지금은 완전 잘하시겠네요.
지금은 그때보다는 낫죠.
아유 뭐 지금은 뭐 말하면 뭐해.
한국
엄청 잘하시겠-
요즘 젊은 분들이 국제 결혼이랑 그 뭐지 외국인 여자친구 만드는 거 좀 많이 관심 있어 하시는 것 같는데
아 네.
예. 좋은 현상 같아요. 외국어 공부도 되고.
그쵸 뭐. 사실 인종이나 나라를 떠나서 그 결혼 자체를 결혼이나 연애를 많이 안 하는 시대다 보니까 예.
그쵸, 그쵸. 그렇죠.
기회가 되면 <tsk> 그런 게 많아지면 좋죠. 네. 어떻게 해서라도. 선생-
국제적인 시각도 기르고 언어도 익히고 여자도 경험하고.
음.
와.
<laughs> 그러네요.
일석삼조.
어.
<laughs> 예.
그 국제 결혼을 하신 분이 또 말씀하시니까 또 와닿네요. 선생님 제가 그 사실 유튜버인데 그 선생님하고 이 대화한 이 내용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가지고 혹시 허락해 주시면은 제가 이 지금 대화 녹음한 걸 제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을까요?
예. 예. 아 그래요? 예. 아 뭐 괜찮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 아마도 뭐 제 유튜브를 사람들이 많이 듣진 않지만 그래도 어 왜 외국어를 공부하는지.
예. 그 무슨 또라이 그 유튜버 맞으세요?
네?
무슨 또라이인가? 그 마인
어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분은 완전 잘 나가는 넘사벽의 분이시고 저는 그냥 별로 보지 사람들도 많 많이 없습니다.
아 예.
보는 사람 없습니다, 제 건. <laughs>
괜히 제가 괜한 소리를 했네요. 예.
아니에요. 열심히 저도 하면 뭐 언젠가는 네. <laughs> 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네.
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유 감사합니다. 선생님도 중국 생활 화이팅입니다.
예.
네.